첫 번째 주제는 트럼프 대통령과 윤석열 대통령과의 전화통화입니다. 트럼프 대통령 당선 이후 윤석열 대통령과 전화통화를 나누었다고 합니다. 이때 방위산업에 대한 이야기가 거론되었는데 그 중에서도 선박에 대해 많은 이야기를 나눴다고 합니다. 현재 미국에서는 자체적으로 선박, 전함 등을 만드는 기술은 굉장히 낮은 비율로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중국과의 해상 주도권을 갖기 위해서는 더 많은 배와 정비기술 등이 필요한데 우리나라의 HD 현대중공업, 한화오션 등이 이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소식을 반영하듯이 HD 현대중공업과 한화오션의 주가는 장중 높은 상승을 나타내었습니다. 두 번째 주제는 방위비 인상입니다. 현재 우리 대한민국의 방위 안보에 미군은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 방위비에 대한 논란은 끊이질 않는데요. 특히나 트럼프 대통령은 당선 전부터 방위비를 높이겠다는 말을 자주 했는데 그가 주장한 금액은 무려 100억 달러, 한화로는 14조입니다. 물론 현재 한국과 미국의 방위비 관련 장기 계약은 이미 완료되어 있어서 쉽사리 바꾸긴 어렵겠지만 정권이 바뀐 만큼 협상 테이블이 다시 올라올 수도 있겠습니다. 세 번째 주제는 포스코 중국 공장 철수입니다. 포스코는 한국의 대표적 철강 기업입니다. 90년대 후반 중국 사업의 일환으로 중국 장강에 설치한 사업소가 닫게 되는 건데요. 그 이유는 중국의 자체 철강 기술이 발전되면 수익성이 약해졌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요즘 기술에 대한 이슈들을 많이 듣게 되는데 누구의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누구든지 쓸 수 없는 게 기술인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주제는 은행권 예적금 이율 인하입니다. 한국은행이 금리를 0.25% 낮추면서 은행들의 예적금 이율도 함께 낮아지고 있습니다. 수신금리라고도 합니다. 다만 이 수신금리와 별개로 대출금리는 떨어지지 않고 있는데 이를 요즘 용어로 예대금리차라고 합니다. 말뜻은 예금과 대금의 금리 차이라고 생각하시면 쉽겠죠. 다섯 번째 주제는 대기업의 AI 살아남기 전략입니다. 이제 곧 키워드 중심의 검색 행태에서 AI 기반의 대화형 검색 방식으로 변경이 될 예정입니다. 우리 삶에 더 많은 비중으로 다가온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대기업의 AI 살아남기 전략은 뭘까요? 바로 품질 향상과 데이터 혁신입니다. AI는 앞으로 최적의 품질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들을 분류하고 선발해서 정보를 찾는 사람들에게 전달해 줄 텐데 이 과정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기업 자체의 가치 향상과 가지고 있는 데이터들을 어떻게 더 잘 표현할지 고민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 소식 정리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